찬바람이 불 땐 코코아, 하얀 눈이 올 때도 코코아. 마시멜로를 튀긴 코코아가 마시고 싶어. 퐁당퐁당 마시멜로 녹는 소리를 들어봐. 쉬는 날엔 코코아에 몸을 담그고 싶어. 유난 여인은 어쩜 좋아, 너무 떨려. 민트초코 쿠키가 나를 위해서 따로 준비해준 거야? 잠깐 코코아를 마셔서 마음을 좀 가라앉히고. 어떡해, 코코아로도 진정이 되질 않아. 옷도 깔끔하게 입었고 선물도 챙겼어. 이렇게 따뜻하고 달콤한 기분이어도 되는 걸까? 이번 겨울은 절대로 잊지 못할 행복한 겨울이 될 것 같아.